동네역에서 6시 31분 차 타고 출발합니다. 노포동에서 버스 탔습니다. 안동역에 도착했습니다. 앞바퀴를 빼내서 안동시의 버스 터미널에서 안동댐 쪽으로 출발합니다. 안동댐 1호선으로 출발습니다 타겠습니다 <목소리> <목소리> 안동 강고동 지경식당에서 정립식사 했습니다. 어, 핑크뮬리도 피었네 첫날 비을 맞으면서 낙통한 정립기를 시작했습니다. <목소리>

상주 상풍교 아, 인증센터, 아, 네. 상주고에 자전거가 있습니다. 인증센터에 도착했습니다. 강주보 자생도민박집에서 출발합니다. 출발 10% 낙담보에 낙담보 도착했습니다. 낙담보 인증센터 도착했습니다. 구미보에 도착했습니다. 구미보 인증센터 도착했습니다. 구미보 인증센터에서 출발합니다. 보아보입니다 인증센터 도착했습니다 네. 빨아 먹고 지금 엄청 힘을 내고 달리고 있습니다. 대구 식당에서 점심 매기 매운탕 먹고 출발합니다. 강정 강정 고령부가 보이는 강정 고령부. 인증센터에 도착했습니다. 강경 고령보 인증센터입니다. 네, 관광객이 상당히 많습니다. 달성보 인증센터 도착했습니다. 대구의 신애 길로 갑니다. 다람쥐 어필합니다. 정상까지 올라왔습니다. 성공. 다람쥐 하산 これ。<laughs> <laughs> 가네요 무심사, 무심사 가는 길입니다. 어필 성공. 아, 박천장님도 자겠습니다. 합천 창녕보를 지나서 오늘의 숙소인 적교장 모텔로 갑니다. 12km 정도 들어가면 됩니다. 적교장 모텔 도착했습니다. 세차하는 중. 아, 엉덩이 아프다. 오늘 라이딩 끝. 첩교장 그 모텔에서 1박을 하고 갑니다. 화이팅! 화팅 파팅! 팅 박진곡에 출발합니다. 박진곡에 무정차 완등했습니다.

안녕! 남지 개빌이랍니다. 네아지마을입구입니다네아지 고개 등산까지 왔습니다. 아, 너무 나이트. 다운 힐. 남지수변공원 남지수변공원의 코스모스 창녕 하만보까지 3.5km 남았습니다 인증센터 다갑니다 창녕 하만보 인증센터입니다 점심 식사하고 다시 출발합니다. 이란시 수산입니다. 대산 코스모스 누구 하나 앗 커피다 앗 커피다 마사 터널 입구입니다. 마사, 마사. 마사 터널을 거진하고 있습니다 마사 도량차만 한길을 지났습니다 네, 진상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울동키의장지 나갑니다 코퍼역이 보입니다 우리에정착지 뽀뽀, 야 끝! 무사 완주! 파이팅! 파이팅.